원코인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. 하... 어디서부터 잘못 달렸던 걸까? 몸을 너무 오래 쉬었나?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는 거겠지. 운이 좋았어. 물론 내가 잘하기도 했지만 말이야. 말했잖아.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다고. 높은 자리엔 관심 없지만 이건 제법 나쁘지 않은데? 하나뿐인 영광을 하나뿐인 너에게 바칠게. 돈으로도 사지 못할 값진 경험이었어. 사막이 아름다운 건 이 자리를 빛내는 네가 있어서일지도 몰라. 이 정도면 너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었을까? 당연히 이길 줄 알았어. 나에겐 최고의 파트너가 있거든. 기본 동작도 완벽해. 달리기도 완벽해. 재산도 완벽해. 어쩌면 나 최고인가? 멋진 경기였어. 그럼 다음에 또 보자. 널 위해 준비했어. 선물이야. 마음에 들어? 헛! 받아라! 언제나 생각하는 거지만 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. 이야, 멋진데? 점점 더 네가 좋아지는 것 같아. 우와, 있잖아. 우리 정말 잘 맞는 것 같지 않아? 오, 이거 좋은데? 얼마면 살 수 있을까? 좋은 것 같아. 너라면 뭐든지 좋다고 할 거지만 말이야. 대단해. 넌 언제나 날 놀라게 해주는구나. 이거 내가 살던 곳에서도 본 적 없는 물건인걸? 역시 너라면 할 수 있을 줄 알았어. 연기는 끝났어. 이제 진심으로 한다. 셋, 둘, 하나. 지금부터 시작이다! 여유 부리는 건 이쯤에서 끝내볼까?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. 폭풍이 몰아칠 테니까 이 모래바람 속에서 함께 춤을 춰보자! 눈 감고 있는 게 좋을 거야. 간다! 기다리고 있어. 순식간에 따라잡아 줄 테니까. 미안하지만 나한테 뭘 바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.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아? 아, 내가 화내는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야? 방금 그건 못 들은 걸로 하지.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? 다시 말해주겠어? 잘못 들은 것 같아서 말이야. 농담치고는 별로 재미없었어. 내가 널 좋아하긴 하지만 아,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리 그래도 너에겐 화내고 싶지 않아. 아, 이거 좀 따가운데? 눈에 모래가 들어갔나? 로크, 이것 좀 어떻게 해봐. 너무 걱정하지 마. 대부분의 문제는 돈으로도 해결돼. 너라면 할 수 있어. 너를 믿는 나를 믿어봐. 도움이 필요할 땐 제일 먼저 나를 찾아줘. 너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데 이거면 충분할까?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것밖에 없네. 괜찮아? 힘내.
너한텐 내가 있다는 사실 잊어버린 건 아니지? 내 기를 받아라! 이렇게 했었지? <laughs> 흐차! 하! 찹! 하... 하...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이건 조금 슬픈데. 조금 속상한걸. 좋아, 가볼까? 느낌 좋은데? 가보자고. 좋았어. 한 번 더. 더블 점프. 좋은데? 좋았어. 좋아. 이거 좋은데? 한 잔 부탁해. 건배할까? <laughs> 농담이야. 잘 마실게. 하차! 너! 자! 조금만 쉴게. 쉬었다 가자. 응? 아, 미안. 지쳤어. 아, 이거 쉽지 않네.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네. 왔어? 계속 널 기다리고 있었어. 안녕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던가? 그래, 그래. 나도 널 만나서 기뻐. 시그문드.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. 야, 만나서 반가워. 앞으로 잘해보자고. 안녕. 마침 널 생각하고 있었어. 차, 샷, 하, 점프, 가자. <laughs> 재미있는 이야기인데? <laughs> 네가 재미있으면 됐어. <laughs> 넌 항상 날 즐겁게 해주는 것 같네. <laughs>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. <laughs> 아야! 아, 실수했네. 아, 이런, 내 실수야. 아, 신경 쓰지 마. 네 탓 아니야. 로크, 잘 좀 하지 그랬어. 아짜! 큰일 날 뻔했네. 괜찮아. 늦지 않았어. 로크! 우와. 이번 경기는 낙승이겠어. 원숭이가 사람보다 낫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? 아무리 너라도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을걸? 그거 좋아 보이네. 로크한테 딱 어울리겠어? 아, 저기 시간 좀 있어? <laughs> 아껴 쓰라고.
원숭이랑 얘기하고 있는 기분이 드는데 기분 탓이지? 미안. 폭력적인 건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말이야. 네 취향은 그렇다는 거지? 잘 알았어. 보석이 가치를 모르는 사람의 손에 들어간 것 같은데? 가진 게 있어야 잃을 것도 있는 법이지. 뒤처질 순 없지. 다시 가보자. 자, 돌아왔어. <laughs> 사라진 줄 알았지? 나도 보고 싶었어. 기다렸어? 미안, 미안. 다시 가보자. 세이프야. 로크, 다친 데는 없어? 실수했네. 이 장치 얼마나 할까? 떨어지지 마. 로크, 높이 뛰는 건 자신 있지? 날아볼까? 더 높이! 먼저 가 있을게. 슈퍼 점프! 나쁘지 않은 감각이야. 으아! 놀랐잖아. 어디 있다 이제 왔어? 아, 이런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버렸네. 아, 깜짝 놀랐어. 너였구나. 아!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아, 안 졸았다고 하면 믿어줄 거야? 아, <laughs> 딴짓하는 걸 들켜버렸네. 아, 방금 그건 잊어주면 안 될까? 방금 건 둘만의 비밀로 할까? 다음엔 더 잘해봐야겠어. 어쩔 수 없지. 조금 아쉽지만 넌 잘했어. 내가 부족했을 뿐이야. 이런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인데.